안녕하십니까. 주식대장 왕초보 선생입니다. 어제까지 올 한해 너무 모임주도 많아가지고 공방을 계속 결석을 하게 됐는데요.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화면에 올려두신 종목을 가지고 또 분석도 해보고 또 함께 공부도 하고, 그 주가가 안 가는 기존 원래는 수급이 없으니까 안 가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음, 영상을 다른 분들도 좀 보시면서 드릴 수 있으면 왜 작은 주식을 했을 때 급등락에 대한 스릴도 있고 좋지만 나중에 힘들어지는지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작은 주식들은 테마이기 때문에 그 테마 기간에서 내가 욕심을 절대로 못 내려놓기 때문에 그래서 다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그래서 작은 리딩방이나 동호회, 주식방송 이런 데서 곁다리로 홍보를 해서 팔아먹는 거잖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런 주식을 하지 마시고 메인을 항상 메인을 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메인만 하면 열 개 이상 할 게 없어요. 섹터별 대장을 하는 습관을 꼭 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씨제이, 씨지브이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제이 씨지브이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극장 사업이잖아요. 뭐 지금 연봉을 보시면 알겠지만 인터넷이 개발되고 나서부터 유튜브, 그 다음에 각종 휴대폰으로, 그 다음에 집에 넷플릭스나 이런 것들이 방송이 되면서 사양산업인 거는 누가 봐도, 이건 누가 봐도 아시잖아요. 이런 부분에 지금 얼마에 물려 있듯이 간에 현재로서는 뭐 어떤 식으로든 줄여요. 주봉을 봐도 바닥에만 있기 때문에 일봉의 등락을 가지고 줄여 나가셔야 되는데요. 이 종목이 기존 부분 여기 서가 있죠. 누가 봐도 하락을 멈추는 장대 양봉, 네, 두 번째 양봉까지 원래 여기 추세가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닙니까? 처음에 제일 처음에 이 종목을 대응을 하셨을 때 이렇게 두 점이 연결됐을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그랬죠. 처음에 두, 이거는 두 점 만들지만 다음 점도 만들어지고 만들어지고 한다. 올라갈 때는 어디를 가든 신경을 쓰지 마라. 그러나 위에도 자세히 보시면 요 점하고 요 점을 이렇게 지금 그어 보시면 그때 당시에도 이 습관을 들이셨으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이 선을 걷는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확산이 됐을 때 어디까지가, 여기서 맞았을 때 음봉이 계속 뜨고 중기 라인이 여기 내려, 장기 라인이 내려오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지금은 여기 있지만 이것도는 여기 내려오고 있어. 그러면 아, 여기서 못 가는구나, 좀 줄이고 밑에 가면은 이탈하면 제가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라. 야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 다시 내려갈 수 있다. 그러니까 위로 올라왔을 때도 좀 사고, 이 반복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내가 주식을 물리면 어찌됐든 내가 산 거지 남의 말을 듣고 샀든 어찌됐든 생각을 조금만 했으면 극장사장 산업인 종목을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서 음봉 double top, 이게 이게 없다고 봐도 이때 당시만 해도 이게 double top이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음봉 음봉 고점에서 음봉 음봉이 뜨면 매도라고 항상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리고 추세가 나와 있었는데 이탈을 했으니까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돌아왔을 때 어 다시 사고, 점프업에서 음봉이잖아. 이거 갭업이네. 갭업에서 음봉, 음봉은 갭업에서 종가로 음봉이면 장중에 보고 있다가 공방에 있어서 여기서 트레이딩 그 병행도 물 주매를 했다가 줄이고 하는 거를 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그럼 다시 내려가지만 지지는 하잖아요. 그러나 여기서도 음봉 음봉 여기 내려갔을 것, 여기도 안 되고 여기 요 당시에도 이렇게 그었을 거, 그어뒀을 거 아니에요. 올라오고 안 갔으니까 여기에 요즘 고점에 고점. 제가 항상 말하는 거는 두 점의 원칙이잖아요. 두 점, 두 점. 그리고 항상 여기 툴바에 툴바에다 여기 다 보이게 모든 거 체크해서 시총부터 해서 지금 현재 비율, 신용잔고 비율, 부채 비율, 피비알, 피이알, 알오이, 이피에스, 배당 전부 다 한 번에 나올 수 있도록 세팅을 딱 해가 이중으로 툴바 여기 클릭, 오른쪽으로 클릭하면 시세바 정보 설정 있어요. 여기에 꼭 필요한 것들 다 클릭 체크하시고 여기 복은 두 개와 시세바 이중으로 두 개로 해놓으면 두 줄로 써요 하면 안에 한 번에 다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을 모르고 살 때는 그렇게 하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그렇게 갔을 텐데 그리고 이탈했으면 안 하는 거고, 이탈하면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시 바닥을 잡아야 되고, 그럼 바닥을 잡고 여기에 두 점이잖아요. 제가 말하는 건 항상 두 점이에요. 두 점. 두 점이 라인이 만들어지면 그어라. 일단 이, 이게 참고용이 충분히 됩니다. 두 점을 그어두면 앞에 여기 보세요. 앞에 그어놨던 이 추세선 이탈했기 때문에 이게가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메인 주 추세선의 하단이고 상단이잖아요. 그럼 하단 이탈했는데 다음에는 이탈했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뭐라 그랬어요? 저항이 된다고요. 올라갔는데 장대 양봉, 양봉 쏘는 척 했지만 결국에는 장중에 계속 팔아먹고 팔아먹고 매물이잖아요. 매물이 내려오는 봉이 보이고 이 추세도 이탈했고 종가로 딱 붙여놓으면 여기서는 못 팔더라도 다음에 시가 개파락 종가에서 시가 막아놓고 내리는 음봉이면 여기서는 또 대응을 하셔야죠. 이거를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물리면 그럼 여기서도 휩쏘잖아요. 올라가다가 휩싸움하고 여기 나갈 때는 하지 안 해도 되는데 보세요. 여기가 처음에 여기 그어놨던 이천에 걸리죠. 나중에 다 확산이 되고 조정이 될 때 만난다니까요. 와, 지울 필요 없다니까요. 그러면 다시 들어오면 제가 하랬잖아요. 안 들어오면 여기서 한 번 더 깨면 요 밑으로 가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렸을 때는 이렇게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하시면 안 돼요. 들어오면 다시 여기서 양봉 세우고 음봉 눌리다 양봉 세우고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슈팅. 근데 다음에 시가 누르기 딱 완벽하게 나온 시가 누르기잖아요. 무조건 매도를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한 십 일 정도 기간을 이 주 정도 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는 시가 누르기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뚫어야 돼요. 그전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단 말이에요. 이 방법을 이어들어서 나중에 영상을 보시고 사진 찍어 놓고 하시든지, 지금은 이 추세선 안에서 이제 이게 계속 반복하면서 이걸 뚫고 넘어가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개인만 사고 외국인들이 그 뭉태기로 팔아먹은 이유가 있네. 여기 딱딱 보이잖아요, 시대. 개인이 만들어가고 기관에 간, 지금 부클리징 기관에 이걸 했을 리가 없고, 공매도는 많이 안 친다는 것은 바닥이라는 거는 맞습니다. 바닥권에 있는 거는 맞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짧게 짧게 하셔야 됩니다. 맞잖아요. 영화산업이. 그 다음에 이엔엠은 씨제이그룹의 엔터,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미디어 산업 전체를 총괄하는 그 여성 회장님 그게 아니에요. 바닥은 여기가 바닥권이고, 이 매물대로 봐서는 여기가 바닥인데, 바닥에서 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게 태극기 블럭이라는 거잖아요. 깃대가 여기 섰습니다. 깃대는 섰는데 흔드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흔들어준 거잖아요. 진짜. 자, 카운팅 해봅시다. 삼에 사에 오에 육에 칠에 가는 척 페이크 요거 넘어섰죠. 골파기. 여기 팔인데 지금 팔의 골파기잖아요. 팔의 골파기는 여기 내가 저점을 깬다 그랬잖아요. 이 저점도 깼고 지금 팔의 골파기입니다. 팔의 골파기예요. 이게 팔이라고 팔. 그죠? 그럼 이제 구가 상승 파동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여기 중기 라인이니까 어떤 식으로든 중기 라인을 깨고 올라가서 여기를 다시 가는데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 파동은. 자, 그러면은 이 종목은 지금에 들어와 있는 수급도 있고, 수급 들어와 있습니다. 이 기관들 계속 들어와 있네. 이게 왜 기관들이 이렇게 들어왔을까 한번 볼까요? 음, 배당도 안 주는데, 음, 뭐 씨제이그룹은 제가 원래 안 하는 주식입니다. 제가 안 하는 거 알죠? 엘지, 두산, 씨제이 붙은 거 안 합니다. 휠체어 사건 이후로 학을 뛰는, 예전에는 했습니다만 기업 구조적, 그룹 전체 이미지 등등 하여튼 잘 안 바뀝니다. 일단 여기서 팔 파동이 구 파동, 골팍이고, 일봉상으로는 여기서 꺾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하든 여기서 지지하든 의미가 없죠. 어차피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돼요. 내려오는 육십일 선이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이십일 선이 이제 돌죠. 그러면 계산을 해봅시다. 이십이 돌고 육십을 만나려면 아직도 이십 일이 필요해요.
제가 볼 때 이 정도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 일 정도로 이 물량을 소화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대갈 코마니 원칙 이를 중심에서 보, 에? 중심에서 보면 요 온만큼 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요 노이즈 구간만큼 해소한 다음에 요걸 이제 이 꼭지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여기 그 다음에 지네들이 시가로 누른 거니까 여기 올 때 양봉과 여기 양봉의 종가 고가 양봉 최대 목표가 일단 팔만 원인데요. 그것도 단계별로 뚫고 갈 때 여기가 맥점이겠죠. 여기를 뚫어서 요 안에서의 공방이 다시 나올 때 이걸 못 넘어가겠죠. 전 못 넘어간다고 보거든요. 왜냐, 첫 기둥을 세워놓고 갈 것 같아서 여기는데 여기서 강력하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됩니다. 그렇게 잘 여기 보면서 내가 잘 모르면 현재 위치에서 왼쪽을 보라. 주가의 왼쪽을 보면 어느 정도는 답이 보이고, 후행스팬이 가다가 뚫고 가다가 꺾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못 가요. 여기 뚫고 나가야 됩니다. 캔들을 뚫고 나와야 돼요. 캔들의 저항이 없어야 된다니까요. 여기 안에 들어있을 때는 어떤 식으로든 캔들 안에 들어있을 때는 무덤 속에 있는 거랑 같은 원리라 그랬잖아. 여기 후행스팬이 뚫고 나가려면 앞에 선행 캔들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나왔다는 소리잖아요. 그걸 그려주는 거니까 이십육 일 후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따라오는 거니까 요 캔들을 강력하게 후행스팬이 넘어가는 걸 이게 여기서 이렇게 탁 넘어가는 게 나오려면 여기서도 가다가 여기 지금 지지했잖아요. 이십일선 돌아가는 지지하고 강력하게 나오면서 이걸 뚫어내면 다음에 눌릴 때 여기가 이제 여기 올라오는 이평선 있죠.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눌렀다가 지금 단계별로 백이십일 선까지 넘어가려면 그런 패턴이 나와야 됩니다. 끈기를 가지셔야 됩니다. 얼마에 사셨던 간에 오늘은 제가 단, 단가 얘기 안 하고 지금 하는 거예요. 설탕 아니에요. 설탕은 설탕은 갈수록 건강을 생각해서 당분을 줄이는 성, 추세잖아요. 그리고 대체당으로 많이 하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사양산업처럼 계속 내려갈 씨제이 제일제당의 설탕이 이거로 연봉으로 보시면 동그랗게 떨어지는 거예요. 동그랗게 떨어질 때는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러나 보세요. 여기는 바닥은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이 꼬리가 여기는 뭐, 뭐 월봉상으로 여기 바닥권이에요. 작업을 하든 말든. 근데 여기까지 몸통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메울 수 있다는 것도 아셔야 돼요. 꼬리는 몸통으로 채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후행스팬 여기서 돌아오기 전까지 이 캔들 밖으로 나와야 돼요. 근데 월봉이니까 오래 걸려요. 주봉에도 못 나왔죠.
예. 일봉도 아직 못 나왔어요. 그러나 이제 곧 후행스팬 캔들에 닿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이제 삼십 일 정도면 여기 닿겠네요. 닿은 뒤에 한 번 더 밑으로 빠지느냐 위에 얘는 반드시 이 후행스팬이 여기를 기억하세요. 물린 종목은 저도 아이 패밀리 에스씨 물려 있잖아요. 하, 이게 올라가야 여기 뚫고 나오겠죠. 얘가 뚫고 나오기 이 캔들의 위로 어느 위치에서든 이 캔들의 위로 나오기 전, 그 다음 삼백 일선, 제가 항상 말하는 이 삼백 일선을 넘어가려면 이 가장 무거운 이 중기 라인을 넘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 전까지는 여기서는 공방이지 얘가 이렇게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갈 수는 없잖아요. 어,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식으로 원칙대로 하셔야 됩니다. 에이치엠엠은 지난번에 올라왔을 때 좀 줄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추세 공부를 하기를 전에 이미 누가 봐도 여기 head and shoulder 아니에요? 자, 보세요. 내가 이거를 잘 모르면 이 후행스팬의 그림만 보더라도 여기 올라올 때의 고점보다 내려 반등의 고점이 낮잖아요. 여기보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여기 올라갔을 때 여기의 고점보다 여기에 반등 고점이 낮잖아요. Head and shoulder가 크게 보이려면 그 안에서 작은 head and shoulder가 있고 하락 A, B, C, A, B, C, X, Z가 있고 여덟, 팔이 멀리 가고 아홉이 저점을 주고 다시 반등 일, 이, 삼, 사, 오 단기로 여기서도 head and shoulder 보입니까? 이 고점이 고점보다 높잖아요. 그게 캔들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이 바늘이 많기 때문에 바늘처럼 보이는 게. 그러고 나면 못 나오면 또다시 여기 맞아야 하나 A, B, C가 길게 엑스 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바닥 나오는 거잖아요. 원칙입니다. 원칙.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완벽하게 사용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도 그래 이게 봅시다. 그러면 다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여기 내려올 때는 제가 그랬죠. 여기서는 모아가는 횡보 패턴은 나올 수 있으나 여기서 주식을 이제 너무 멀리까지 가면 올해 기준으로 보면 보통 연말에 주식을 사잖아요. 올해 물려 있어도 여기 패턴이죠. 장대 음봉 위에 말뚝 받고 장대 양봉 여기 단기 저점 패턴 음, 완벽하게 나와 있는 거죠. 올라갈 때는 여기 살 데가 없잖아요. 어디에 가. 그러나 이평선을 가지고 여기서는 할 수 있었겠네. 그러나 결국에는 바닥에서의 두 점은 처음에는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였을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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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걸렸고. 그럼 이게 제일 처음에 하단 가고 있는 하, 이 지금 사이클의 하단 지지추 추세선이 되는 거라고 제 이론상으로는. 그럼 여기에서 이게 이탈했을 때 하나고 올라왔을 때 돌아가고 이렇게 하면 여기서도 얼마든지 고점들이 신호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여기랑 여기 두 점 처음에 여기 그 다음 요거를 돌파하고 갔으니까 여기서 다음에는 여기 고점이랑 요 두 점이 요렇게 끝까지 정확하게 요렇게 나왔을 것이고, 맞잖아요. 여기에 처음에 갔을 때 그럼 한 번에 두 번 갔다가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못 오면 여기서도 헤드 앤 숄더잖아요. 그럼 이 추세선에 걸리는 게 그 추세선이 나중에 저항선이 된다니까요. 이게 제가 뭐 마구잡이로 저 시골 할배가 끊는 것 같지만 이게 밴드 상단에 볼린저 밴드 확산 원리라니까요. 나중에 보시면 그럼 여기서도 좀 줄이고 내가 물려 있을 때는요 이걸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요 상단 추세선도 깨지고 이 차선도 깨지고 올라올 때 지지 저항이고 뭔가고 다시 깨져오고 올라올 때 또 저항이 못 가고 그냥 누가 봐도 하락이잖아요. 그럼 여기서라도 줄여놔야지. 일단 내가 물렸는데 여기서 산 것들은 수익일 거 아니에요. 그럼 줄여놓고 또 밑에 왔잖아요. 그 다음에 올라갔다. 처음 밑에 왔다가 올라갈 때는 말하지 말았죠. 그럼 여기서는 두 번째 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여기서 여기 나올 거 아니에요. 올라갈 때는 상관 안 해도 된다. 한 번 더 내려온다. 그럼 내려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의 지지를 받으니까 단기적으로도 여기에 추세지만 여기서 추세하면 이거 걸리잖아요. 이거 나중에 걸린 거잖아요. 여기 꺼놨으면 여기 요 두 점 나왔을 때, 그러니까 두 점이 보이면 그걸 하잖아요. 제 원칙은. 짧게든 길게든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내려가든 두 점은 연결해두라. 이거 하락했을 때도 여기서 올라갔다가 올라가다가 장, 이 장것까지 월선에는 안 꺼도 모르, 안 꺼도 되니까. 여기도 보세요. 올라왔다가 장대 양봉 하는 것처럼 마지막 시가 점프업으로 들었다가 쫙 음봉. 그러니까 긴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 매도를 안 하면, 물론 여기는 안 사도 되는데 내려올 거니까. 저 여기서 장대 양봉이잖아요. 장대 양봉 두 개면 사도 되잖아요. 이날도 사도 되고, 이거 또 갭업이네. 여기서 갭업. 갭업에는 무조건 있는 돈 다 사라. 양봉 갭업이잖아요. 여기 시가 갭업에 양봉 갭업, 여기 다음날도 양봉에 그 다음날 또 갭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갭업이 나오면 세 파동 세 개는 나온다. 하나, 둘, 셋이잖아요. 양봉 여기 맨 마지막 양봉이, 그 다음 음봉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이제 하락 A 또 돌파했으니까 들고 가도 되잖아요. 이걸 넘어갔잖아요. 여기 고점을 처음에 여기 꺼놨을 거 아니에요. 요렇게 여기 올라왔다가 두 번 흔들었는데 이 이십에서 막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럼, 그럼 여기서 요 두 점도 요렇게 그어지겠네요. 그죠? 그럼 결국 맨 위에 상단 추세선은 여기고, 여기서 또 내려갔는데 요거 저점을 안 깨고 또 올라갔고, 그럼 뭐 여기서는 안 팔아도 되죠. 여기서도 뭐 안 팔아도 돼. 양봉이니까. 여기서 계속 가고 있었으니까 다 이 추세선으로 가고 있는 흐름이잖아요. 그러나 제가 그랬죠. 하락을 주고 첫 반등해서 고점을 못 넘어가면, 왜 그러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주가의 위치가 어디에 있든 내가 산 주식 내 주가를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바닥 가로선은 항상 그거는 이 바닥에서 올라왔을 때 이, 이 격을 한번 보라고요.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 오른 거예요. 그죠? 거의 칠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칠십 퍼센트가 올랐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추세선이잖아요. 여기가 다시 그은 거니까. 그죠? 여기에서도 여기 이격도가 상당하죠. 아, 좀 많이 벌어졌는데 조심을 하고 가야지. 올라왔는데 어, 안 올라가네. 그럼 또 내려왔다 또 올라, 어, 안 올라가네. 어, 여기 고점보다 더 낫네. 그럼 최소한 여기서는 줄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또 좀 줄여놓고 내려와서 보면은 그럼 내려올 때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전저점이, 전저점이 기준이 된다. 전저점 이탈 안 했잖아요. 응? 쌍바닥은 되네. 그러면 기다려보자. 응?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 못 넘어가면 여기서도 줄여도 되고. 지금도 여기서도 그래요. 내려왔다가 여기 저점이랑 여기 저점이 그때 당시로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걸 제가 끊는 거는 하단 지지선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단 지지선은 나를 지켜주는 원리가 되는 거예요. 두 점을 찍었을 거 아니에요. 그 올라갔을 때 전고점이잖아요. 그죠? 제가 그랬잖아요. 내려올 때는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지지하면 다시 간다. 여기 지지했잖아요. 갔죠. 이렇게 갔을, 여기서 이렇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도점이나 그다음 올라갈 때도 전, 전고점이 지지라인이 돼. 그 돌파를 강하게 해. 한 번에 넘어가요. 한 번에. 여기 양봉 하나, 둘, 셋 보이십니까? 요 밑에도 양봉 하나, 둘, 이렇게 개봉까지 나와 올라왔는데. 양봉 셋은 단기의 신호장의 고점 신호. 적삼병. 적삼병 이걸 뚫고 확 나가야 했나. 그래 여기까지는 간다고. 그래야 이게 여기까지 쭉쭉 가서 여기 추세선까지는 갈 수 있었는데 못 뚫었죠. 그 다음날 개파락 음봉. 그 다음날 반등해서 요거 다시 못 넘어가잖아요. 그 다음날도 또 음봉. 이런 거 이제 습관을 들여야 돼. 나 더 가면 어떡하나 그 생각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내가 지금 물려서 힘든 거잖아요. 내가 물려서 힘들면 짧게 짧게 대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더 가면 어때요? 더 가면 저 위에 내가 물려있는 물량이 회복을 하는 거잖아요. 생각을 조금만 바꾸라니까. 내가 여기 예를 들어서 오만 원에 물려 있는데 여기서 하왕 초보체 인간 말 듣고 팔았더니 더 가더라. 더 가면 뭐 어땠어요? 오만 원에 물려 있는 것들이 회복을 하는데 여기 밑에서 대응한 자금은 소중한 자금이에요. 내 목숨줄이라고. 이거마저 이제 물리면 죽는 거라고. 그 죽기를 각오자, 그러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거잖아요. 배수의 진을 치고. 그 배수의 진을 치고 하는 사람이 눈앞에 다시 돈이 보인다? 제가 그랬죠. 주식은 눈앞에 돈이 보이면 반드시 시장은 그를 늪으로 끌어들입니다.
주식이 안 망하는, 주식시장이 안 망해지는 요 두 점 이제 꺼놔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이제 가까이 오면 여기에서 이 내려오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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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은 그어져 있어야 되고 하락 추세였으니까. 그리고 요 지지하고 요, 요 아까 가로선에서 전 저점에서 찍어놓은 거 있었을 거고, 그럼 지지하고 갔으니까 지금은 앞에 거는 다 지운다 하더라도 복잡하면 여기 두 점은 그어져 있어야 되고요. 그죠? 근데 이걸 돌파하는데 여기 가는 척하고 여기서 두 점에서 이걸 그어 놨어야 될 것이고요. 그죠? 두 점이잖아요. 돌파하고 못 갔으니까. 근데 이번에 올라왔는데 이걸 어, 가는 척 했는데 여기서 지금 못 갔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두 점도 나오고 여기 출발점에서 돌파한 두 점도 나와 있어야죠. 맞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제 두 점이 고점이 나와 있어야죠. 자, 이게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게 하나도 없죠. 왜? 자, 여기서 못 갔죠. 내려올 때 요 추세선을 이탈해 넘어 이탈할 때만 팔아도, 이탈한 요 날만 팔아도 밑에서 산, 아니면 내가 약손실이겠죠. 대응한 자금들은. 올라올 때 못 올라오잖아요. 밑에 가로선을 그어 놨잖아요. 여기 가로선. 이 가로선이 여기에 저점이잖아요. 응? 아, 여기에 저점이죠. 정확하게 그어야 돼. 여기 저점이잖아요. 여기 저점. 전저점. 그 전저점이 또 올라올 때는 지지가 아니고 저항이 된다니까요. 저항이잖아요. 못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샀다 줄여. 그러나 지금은 살 수 없다니까요. 그러나, 그러나 잘 보세요. 또 설명을 할 테니까. 내려오는 바닥에 패턴상으로, 자, 어때요? 여기 헤드앤숄더 패턴이고 요 저점보다, 요 저점이죠. 요 저점보다 이쪽 저점이 높죠. 이쪽 내려올 때의 저점보다 올라갈 때의 여기 헤드앤숄더의 저점은 반드시 높은 데서 해야 올라갑니다. 추세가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렇게 꺼놔야 돼요. 요거 넘 내려가면 아직까지 바닥 안 나온 거예요. 바닥 턴 신호는 패턴이 쌍바닥 패턴, 다중바닥, 그 다음에 계단식, 짝꿍댕이 패턴, 뭐 다양하게 많습니다만 가장 요 역 헤드앤숄더도 바닥으로 인정해주는 패턴이거든요. 여기 헤드앤숄더가 내려오면 올라가면서 이렇게 계단식 상승이 나오, 계단식 상승이 나온단 말입니다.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올라갔다 여기 내려갔다 여기 올라갔다가 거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여기 헤드앤숄더 패턴이고요. 후행 span도 여기 바닥 지지, 여기 지지하러 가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지한다고 해서 여기까지 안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육십일 선에 일단 붙었는데 이십이, 육십이랑 골든이 나는 게 보입니까? 이제 이게 이십일 선이 여기 이십일 선입니다.
이 이십일선이 이 올라와서 골든이 나고 있죠. 그리고 육십일선이 내려오는 거 이렇게 되고, 그럼 오일선이 돌파했다가 이십을 돌파했다가 육십도 돌파하고 다시 눌려서 이십을 확인하러 과정인데 이십이랑 육십이 골든이 났어요. 볼린저 밴드도 따라 올라오고 있고, 그럼 여기서 공방이면 최소한 이 어문 구름대 안에, 지금 제가 그어놓은 데가 구름대의 저점이죠. 요 안에서 공방을 하고, 왼쪽을 보시면 왼쪽에도 요 기간이 좀 있죠. 요렇게 동그랗게 떨어지, 동그랗게 떨어질 때 사람들이 망각을 한다 그랬죠. 이 동그랗게 떨어지고 나서 횡보하다가 골프하고 지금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그랗게 떨어졌던 이 시간만큼, 이 카운팅 나중에 해보세요. 시간만큼 여기서 올라왔다가 한 번, 두 번 꺾였죠. 그러니까 한 번 꺾여, 두 번 꺾이고 올라왔다가 한 번 더 꺾을 수 있겠죠. 똑같은 패턴으로. 차트 데칼코마니 원, 원리. 하면 이쪽에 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꺾었다가 여기 올라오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럼 여기서 맞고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지금 현재로서는 높죠. 바닥권이고 물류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 에이치엠엠을 이번 정부에서는 인수 인계를 하게 해보겠다는 건 의도도 좀 보이던데, 그러니까 이게 어느 덩치가 커서 어디에 어떻게 인수가 인계가 될지 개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지니까 지방선거 맞춰서 기다려 보시죠. 이건 올해 장기적으로 보고 하는 플랜입니다. 이 해운사들이 투자하기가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자, 일단 시간이 됐어요. 여기까지 일단 한 커트 찍고 다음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대응은 짧게 짧게 하셔야 돼요. 눈에 탐욕이 보이면 대응이 아닙니다. 그것은.